그 인간의 무지라는 부분이 굉장히 와닿더라고요. 제가 여름에 모기 소리가 들리면 어두울 때 너무 일어나기 싫고 그런데 저는 어떻게 했었냐면 살충제를 제 옆에 놓고 이러고 자요.
어. 어. 네. 에...
이게 내 얼굴 위로 확 뿌려버려.
진짜?
네, 그러니까 이 귀 어디 있다는 얘기잖아. 얼굴 위로 확 뿌려가지고
어.
죽는 소리를 듣고 Yes!
어.
그리고 잠드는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얼마나 무지한, 그 이렇게 떨어져요, 이렇게 미스트처럼 살충제가.
그러게.
그러면 라임 향이구만. 그래서 그 미스트를 막 맞으면서 쾌감을 느끼고 있었거든요. 하나, 하나 죽였다고.
이게 모기는 조금만 맞아도 죽겠죠. 근데 그거 사람이 많이 마시면은 중독됩니다. 그러니까 독중, 독중독.
음.
그래서 막 그러면 우리 그냥 모기
음.
기피제.
기피제. Gulf War syndrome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걸프 전쟁 아시죠?
네.
그 중동 지방에 이제 그 전쟁 날 미군이 대량으로 이제 거기 들어갑니다. 거기 중동 지방이니까 덥잖아요. 더운데 뭐가 많이 살죠? 벌레, 모기, 뭐 전갈 막 이런 거 확실하게 위생적으로 이제 거기를 다 처리를 하거든요.
네.
갖다 부어요. 모기 기피제 같은 거.
음.
그러면 거기에 이제 파병되었던 군인들이 엄청나게 많은 모기 기피제에 간접적으로 노출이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전쟁 끝난 다음에 고향으로 돌아갔어요. 이제 직장도 없고 일을 해야 되는데 전부 무기력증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아.
일도 못하고 기억력도 없어지고 성기능도 많이 저하되고.
어머.
그 왜 그러냐? 조사를 해본 거예요. 여러 가지 원인이 나왔어요. 가능성 있는. 그중에 하나로 지적된 것이 곤충 기, 모기 기피제죠. 모기 기피제 너무 많이 노출되었다.
음.
그때 사용된 모기 기피제가 이제 바로 퍼메스린 이런 것들인데요. 이런 것들을 이제 유럽에서 이미 금지됐습니다. 그런데 퍼메스린 말고도 비슷한 화학식을 갖는 그런 repellent들이 많이 있어요. 그건 여전히 사용됩니다.
음.
애들은요 훨씬 민감하고요.
아.
그 어른 기준으로 만들어진 허용치 이런 기준으로 애들한테 뿌리면 큰일 나는 거예요.
음. 이게 육십칠 년에 미국에서 나온 책이니까 사실 굉장히 예전 얘기 같은데 최근 우리 그 달걀에서 DDT 성분이 검출돼서 엄청 놀랐던 적 있지 않나요?
아, 저 깜짝 놀랐던 게 그게 이천십칠 년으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맞아요.
네.
달걀에서 또.
그게 아마 시작이 유럽이었을 거예요. 네덜란드. 여기서 이제 계란을 수- 수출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살충제 물질이 나온 거예요, 계란에서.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야, 이거 뭐냐? 우리나라에도 있는 거 아니야? 해서 우리나라 계란을 봤더니 거기서도 살충제 물질이 나온 거예요, 우리나라에. 근데 더 놀라운 건 우리나라 닭에서 디디티가 나온 거예요. 근데 디디티가 칠십구 년에 이 판매 금지를 했거든요. 근데 사십 년 전에 금지를 시켰는데 왜 우리가 먹는 닭고기에서 디디티가 나오나.
음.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이 책에 따르면 살충제 성분이 이세한테까지 전달이 된다는 거예요.
어.
그럼 이게 우리 아이, 우리 손자한테까지 계속 이거를 남긴다는 그 생각을 하니까 굉장히 좀 무서웠어요.
음. 음.
보니까 이천십일 년에 우리나라에서 이제 조사한 결과를 보면은 그 당시에 그 신생아 삼분의 이에서 그 뭐 혈액이나 이런 데서 보니까 디디티가 나왔어요.
어머, 신생아가.
신생아에 어떻게 디디티가 나와요?
음.
그 태아에서 삼분의 이가 나왔다는 얘기는 엄마의 몸이 디디티에 상당히 오염돼 있다.
이천십일 년에 아이를 낳은 어머니 같으면은 그 DDT 사용할 때도 뭐 기껏해야 뭐 네 살, 다섯 살 이런 분이었을 텐데.
안 태어났을
안 태어났을 수도 있고. 근데 디디티라는 화학 물질의 특징이 난분해성 유기화학 물질이에요. 즉 화학물질이 자연계에 이렇게 환경에 살포가 되면은 분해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됩니다. 우리는 어떤 특정 물질이 반으로 줄어드는데 걸리는 시간을 반감기다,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이 디디티는 난분해성이에요. 잘 분해가 안 돼. 반감기가 뭐죠? 긴 거예요.
음.
칠십구 년에 금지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전에 뿌려진 디디티가 여전히 그 주변에 있는 토양, 심지어는 지하수 이런 속에 남아있는 거죠.
네.
음.
자, 이게 지금은 발암물질로 분류돼서 대부분의 나라에서 디디티가 사용 금지됐는데 디디티에 대한 사용 여부는 여전히 일종의 논란이 되고 있죠.
예, 그, 그렇죠. 지금도 열대지방에서는 현재 십이 초에 한 명꼴로 아이들이 말라리아로 사망하고 있는데요.
아.
디디티가 사용되는 기간 동안 디디티에 의해서 구해진 인명이 오억 명으로 추산을 하더라고요.
음. 아.
근데 이게 저는 이런 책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나눌 때 우리가 그 가져야 될 마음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냐면, 이게 뭐 아니면 도처럼 디디티는 나쁜 거 쓰지 말자라는 것도 아주 위험한 생각이고요.
음.
디디티가 인명을 구하니까 얼마든지 자유롭게 써야 된다라는 것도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음.
예를 들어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디디티로 죽는 사람보다 자동차 사고로 죽는 사람이 훨씬 더 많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자동차를 우리 쓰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는 위험한 발상이잖아요.
음.
그와 관련해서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지금 아프리카 지역이라든가 남아메리카 지역이라든가 모기 매개 바이러스성 질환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지역에 특별히 사람들이 많이 희생되는 동네들이 있어요. 그런 데서는 선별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더 낫겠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그렇게 얘기는 했습니다.
어, 그러네요.
네.
근데 이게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들은 다음에도 마지막에 다시 묻는 질문은 똑같아요.
그래서 쓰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쓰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는 생각하는 방식이 어떤 전문가들에게 백 퍼센트 의지해서 어떤 명확한 답을 주는 것을 바라는 것, 그것도 아주 위험하고요.
음. 네.
이게 어떻게 우리가 얼만큼 이 디디티를 사용해야 하는지는 사회적 합의가 필요한 거죠.
음. 자, 어쨌든 뭐 전 세계적으로 디디티는 이렇게 뜨거운 감자 같은 존재인데 뭐 아주 충격적인 영상을 좀 찾아오셨다고.
아, 저는 그 당시에 되게 디디티를 많이 사용하도록 권장했다는 거를 그냥 듣기만 했었는데 영상으로 보니까 진짜 되게 저는 충격적이었거든요, 이 영상이.
광고 같은 느낌이네요, 저는.
아.
네.
뭐예요?
홍보하는.
저게 디디티군요.
디디티를 이렇게 뿌리는 저 강아지한테도 보면
에브리
뭐예요?
뭐야?
뿌린 다음에 먹어?
아, 안전하다는 걸 보여주려고.
아, 인체에 해가 없다고?
지금 이제 영상에도 보여지지만 곤충학자들 중에 유명한 고든 에드워즈라는 곤충학자도 있는데 매일 강의 시간마다 한 스푼씩 디디티를 먹었대요.
네. 네. 아.
이게 무해하다는 거를 보여주려고.
어.
네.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천사 년에 팔십 대셨는데 그때까지 굉장히 건강하게 살다가 돌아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분 원래 백 살까지 살 수 있는데 팔십까지 산 거 아니에요?
이분이
<laughs>
그럴 수 있죠.
그, 그럴 수도 있죠. 그럴 수 있죠.
어, 그죠?
네, 알 수 없죠, 진짜. 제 예전에는 다 오케이였는데 요새는 절대 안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저는 그 왜 석면,
석면.
네.
음.
석면 지금 철거할 때도 신고하고 엄격한 기준에 의해서 뜯어야 되잖아요. 근데 진짜 예전에 그 석면 슬레이트에다가 삼겹살들 그렇게 많이들 구워 먹, 아저씨들이.
네. <laughs>
아,
기름이 쭉쭉쭉쭉쭉 다 빠진다고.
맞아요.
저 거기 이렇게 구워 먹었었어.
으아.
그러니까 그때 막 씨, 너무 기름 빠지는 거 봐 이러고 드셨거든요.
그랬다 옛날에. 그리고 또 태워 먹었어 또 맛있다고.
어, 어, 조금 조금 바싹 익혀 먹자 이러고.
음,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진짜 아찔한 것들이 너무나 많죠.
맞아요, 맞아요.
음,
예.
그런 것들 생각나시는 거 있어요? 소희 씨는?
아, 도둑맞은 미래라는 책에서 나오는 물질이 있는데 디이에스라는 약품인데 미국에서 산부인과 의사들이 임산부들한테 유산이나 조산 방지 차원에서 이렇게 권했던 약인데 거의 삼십 년 가량이 이제 처방이 됐던 약이에요. 근데 그 이후에 지나고 보니까 실제로 그런 방지 효과도 좀 떨어지고 나중에 이제 아이들이 기형이 생긴 거예요. 생식기관에 기형이 생겨서 불임을 갖게 된 거죠. 근데 처음에는 그 약 때문인지 몰랐다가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 이 약이 원인으로 밝혀져서 그 이후에 이걸 못 쓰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디이에스하고 비슷한 예인데 탈리도마이드라는 약이 있어요.
네. 탈리도마이드.
유명한 사례인데 천구백오십칠 년에 독일에서 만든 약이에요.
네.
이게 임산부들이 이걸 먹으면은 입덧을 방지할 수 있다. 그렇게 개발을 했는데 나중에 밝혀지기로는 임신 육 주 동안에 이 약을 한 알이라도 먹으면 백 퍼센트의 확률로 기형아를 낳아요.
어.
저게 저 탈리도마이드를 어머니가 임신 중에 먹었을 때 그때 나오는 아이들의 사진인데요.
나온 아이들?
자세히 보시면 팔다리가 다 좀 짧거나 기형이 있어요.
음.
굉장히 마음이 아픈데, 근데 이 탈리도마이드가 중요한 시사점이 하나가 미국에서 탈리도마이드를 먹어서 기형아가 난 사례는 열일곱 건밖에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기형아가 만 명 이상이 태어났는데
예.
왜 그래요, 근데?
왜 그러냐면 이게 독일에서 만든 약이거든요.
그 이유는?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수입을 할 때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해야 돼요. 근데 에프디에이에 프랜시스 켈리라는 심사관이 아니 근거가 좀 불충분한데?
음.
음.
이러면서 계속 그 승인을 보류를 한 거예요.
음.
어.
그리고 보류하는 사이에 탈리도마이드 부작용이 알려졌어요.
아.
그러니까 그분이 이거를 승인을 했으면 미국에서도 분명히 기형아들이
아.
어마어마한 피해가.
굉장히 많이 나왔을 텐데 정말 한 사람의 공무원이 일을 열심히 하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사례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음.
네. 사실.